괜찮아. 생각보다 삐그덕 되지 않은 것 같아서 저는 만족해요. 와, 돈 벌었다. 씨발, 진짜.
네이버 메일 확인해주세요.
설마. 설마 편집하셨어요? 투수랑 같이 보자. 투수랑 같이 보자.
Two thousand years later.
귀찮으니까 대충 이렇게 하자. 노래 꺼! 잠깐만. 노래 꺼. 와, 버블 파이터! 씨발, 진짜로. 그림도 보면 점점 발전하는 게. <laughs> 아, 씨발, 중간에 누워있는 거 뭐야. 와, 캐릭터가 또 바뀌어요, 이제. <laughs> 와, 렌트릴리. 웅장이 가수해지네요. 이끌어요.
저 이거 무서워해요. 치익하는 거. <laughs> 화면이 까매요. 어머. 아!
드얌 언니 팔로우 이천 명 축하해. 더 승승장구해서 언니 보는 사람 엄청 많아졌으면 좋겠다.
아! 이뻐.
방송 힘들 텐데 열심히 하는 모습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해. 많이는 아니어도 방송 가끔 놀러 가는데 즐겁게 방송하더라. 보는 내가 웃음이 나오더라고. 방송하면서 상처받지 말고 오래오래 방송해야 해. 항상 응원할게. 파이팅!
어, 뭐야.
드얌님 팔로우 이천 명 돌파 축하합니다. 이제 곧 드얌님이 대기업이 되시면 제가 친구들이랑 술 먹을 때 친구들한테 야, 나 리얼 중딩 때 대기업 드얌님이랑 존나 법함 <laughs> 이렇게 말할 날이 멀지 않았네요.
어, 정마님.
드얌님 팔로우 이천 명 축하하고 앞으로도 즐거운 방송 많이 하길 바래요.
어.
안녕하세요, 드얌님. 일단 이천 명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희가 알게 된 게 삼, 사 개월 정도밖에 안 됐지만 앞으로 더 친하게 지내요.
높은 사이그래?
아, 예, 축하 영상 이제 삼 년 만에 찍는데 그때나 지금이나 할 말이 없는 건 똑같네요. 예, 앞으로도 승승장구하시고 음, 화이팅 하십시오.
어, 네? 아, 뭘, 뭘 찍으라고요?
<laughs> 왜 롤하는 중인데?
아, 축하 영상. 아, 네, 그, 아, 네, 아, 드얌님, 팔로우 이천 정말 축하, 아,
<laughs> 정글 차이.
아, 저, 저, 씨.
<laughs> 어.
드야마, 어, 트위치 팔로우 이천 명 축하하고, 내가 너 팔로우 했을 때 한 이십 명이었었는데 엄청 많이 성장했네. 예, 더 열심히 해서 트위치 팔로우 삼천 명까지 가자. 축하해.
와, 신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제 드얌님이 트위치 팔로우 이천 명이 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이렇게 축하 메시지를 또 녹음을 해보네요. 꾸준히 방송을 하시면서 점점 커지는 드얌님을 볼 때마다 늘 대단하다는 생각밖에 안 듭니다. 이제 이천 명 팔로우 수를 달성하셨으니 더욱더 크게 만 명, 십만 명 쭉쭉 커지시기 바랍니다. 트위치 팔로우 이천 명 정말 축하드리고 방송 열심히 하셔서 더욱더 커지기 바랍니다. 아, 참고로 유명해지시면 저 잊으면 안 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맨날 듣는 소리야. 다, 다, 먹이 없대면은.
정말 축하드립니다.
나 잊어버리지 마, 이런다고.
안녕 친구야.
안녕.
우선 이천팔 팔로우 축하해. 오래전부터 방송하는 거 계속 지켜봤는데 지금까지 좋고 나쁜 일 좀 많았는데 고생했고 앞으로 좋은 일들이 많았으면 좋겠어. 지금까지 포기하지 않고 계속 방송해줘서 고맙고 앞으로도 열심히 해줘. 아주 큰 막 빅 스트리머 돼도 나 잊지 말고 고기 먹고 싶으면 연락하고 방송 성장하는 것도 축하하고 그래, 고마워.
다 잊지 말래, 진짜로. 아, 잊어버리지 마.
안녕, 드얌. 반가워. 나는 지원이야. 지금 너 트위치 팔로워 수가 천구백팔십오 명이더라고. 내가 그래서 이천 팔로워를 맞이해서 이 축하의 말을 전하려고 해. 어, 이런 거 처음 해봐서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어떻게 해야 할지 감도 안 잡히는데, 축하 영상이니 일단 축하를 해줘야겠지? 이천 팔로워 너무 축하해. 어, 우리 봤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렇게 사 년이나 돼서 너가 트위치 이천 팔로워도 찍다니. 어, 나는 너무 뿌듯해. 왜 내가 뿌듯한지는 모르겠어. 음, 이제 방송 더 열심히 해서 일만 팔로워, 십만 팔로워, 백만 팔로워까지도 달성하자. <laughs> 이제부터 좋은 것만 듣고 좋은 것만 보고 나쁜 일은 빨리 잊고 그랬으면 좋겠어.
오.
축하해.
드얌님 트위치 이천 팔로워 축하해요. 앞으로 쭉 성장하시길 바라고 항상 응원할게요. 다시 한번 축하드려요.
와. 잠깐.
아, 드얌님 그, 예, 팔로워 이천 정말 축하드리고요.
다시 한
예, 네, 정말 축하드립니다. 아, 씨, 정글 언제 오냐? 예, 아무튼 그 방송하시는 모습 제가 지켜보면서 예, 정말 예, 제가 아이! 아, 아, 예, 지켜보면서 아니 이런 정글 개!
존나 아파.
드얌 누나 트위치 팔로우 이천 명 정말 축하하고 앞으로도 재밌게 방송하고 지금보다 더 멀리 나아갈 수 있게 응원할게.
와, 경원아.
화이팅!
팔로우 이천 명 축하합니다.
아, 아니 어떻게 섭외했어?
인기 스트리머님. 앞으로도 방송 재밌게 하세요.
아니,
드얌아, 팔로워 이천 명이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해.
아,
너랑 처음부터 지금까지 지내면서 방송을 열정적으로 노력하는 모습을 보고 잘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 그러니까 앞으로도 쭉 열심히 방송해서 더 큰 스트리머가 되길 바랄게. 다시 한번 팔로워 이천 명 축하해.
어, 깜부를 아, 혜민아.
와, 안녕 언니. 내 깜찍한 목소리가 나와서 많이 놀라지? <laughs> 알고 있어. 아, 본격으로 말하자면 언니가 법화로 시작해서 지금까지 성장했다는 게 나는 정말 대단스럽게 느껴져. 그리고 언니가 대기업까지 갈 수 있다고 생각해. 그러니 앞으로도 발전은 박도염이 되길 바래. 여러분!
요루루.
안녕하세요, 드얌님.
아니, 왜, 뭐, 사진 뭐예요?
저희가 본 지 벌써 거의 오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여러 일이 있어서 저희 아직 못했지만 트위치 팔로워가 벌써 이천 명이 되셨다는 소식을 듣고 바로 달려왔습니다.
사진 씨발 뭐예요?
앞으로도 방송 화이팅 하시고 승승장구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롤 시참하러 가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우와. 못 보신 것 같은데.
드얌 안녕?
야, 그, 야, 저 그림 언제 적 거야?
먼저 이천 팔로워 굉장히 축하해. 항상 무슨 고민이 있으면 십중 팔구는 방송 고민이던 네가 팔로워 이천 명이라는 노력의 성과를 얻게 되어서 나도 진심으로 좋고 기뻐. 노력해서 얻은 성과 진심으로 좋아했으면 좋겠고, 본명 아닌 닉네임으로 부르면서 녹음으로 이렇게 말하니까 상당히 어색하고 <laughs> 거식한 감이 있네. 다음 팔로워 삼천 명 아님 그 이상도 너의 능력이라면 불가능과 가능의 문제가 아니라 시간 문제인 것 같으니까 항상 해왔던 대로 트위치 스타까지 함께 갔으면 좋겠어. 방송도 방송이고 방송도 좋지만 항상 스트레스 받지 말고 건강 챙기면서 방송했으면 좋겠고, 항상 안녕하고 서로 무소식이어도 계속 응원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응원할게. 드얌 화이팅! 좋은 방송 보여주느라 진심으로 고생하고 항상 고마워.
트위치 이천 팔로워 축하드립니다.
<laughs> 미친 새끼.
안녕 드얌, 나 옹범이라고 해.
아,
우리가 처음 알았을 때가 엊그제 같았는데 벌써 많은 성장을 했다니 정말 대견하다고 생각해. 항상 밝은 모습으로 시청자들을 재밌게 해주는 방송을 위해 많은 노력을 하는 모습이 정말 멋있었어. 어려울 때 도움만 주던 나였는데 이번엔 드얌을 위해 축하해주는 나네. 유튜브 구독자 오천 명, 트위치 팔로워 이천 명 정말 축하하고 항상 노력하는 모습, 웃는 모습 변하지 않고 앞으로도 더욱 승승장구하길 바라며 다시 한번 축하해.
아니, 어, 제대로 왔다.
먹이업 박드양, 무려 저기 외지 먹이업 둘에게 팔로우를 받은 떠오르는 신동 박드양. 음. 팔로우 이천 찍었다고 해서 이렇게 축하 메시지 남깁니다. 예. <clears throat> 솔직히 누구누구가 인싸여가지고 <laughs> 게임을 같이 많이 못했지만 그래도 이제 너랑 게임할 때는 되게 재밌게 웃으면서 게임했던 기억밖에 없는 것 같은.
아니, <laughs> 진짜.
음.
네, 그 이제 어엿한 이천팔 스트리머가 됐으니까 먹이업 합방?
진짜 아니야.
그 이제 저쪽 외지 먹이업 합방을 제대로 해야겠지? 어, 이번 일을 계기로 더 큰 세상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연습을 많이 해두자. 어, 기죽지 말고 도와줄 테니까. 음. 꾸준하게 열정적으로 하니까 어, 지금 너답게 열심히 노력하면은 쭉 잘 될 거라고 봐. 유튜브랑 트위치 둘 다 무탈이 꽃길만 벗길 바랄게. 앞으로도 어, 오래오래 좋은 우정 돈독하게 이어나갔으면 좋겠다. 나도 꼭 나중에 꼭 클 거니까 도와줄 거지? 네, 같이 크자. <laughs> 네, 아무튼 드얌님 너무 팬이고요. 앞으로도 열심히 하시고 팔로워 이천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이천팔 진짜 진짜 축하하고 너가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아니까 이것보다 앞으로 더 잘 나갈 거야. 막 팔로우 수도 막 두 배, 세 배가 되고 그래서 빨리 나를 먹여 살려. <laughs> 장난이고 메이드복 입은 거 잘 볼게. <laughs> 축하해.
반갑습니다.
하영성님
드얌이다. 축하해.
와, 박수!
와, 와,
와, 와,
와, 모기요.
아, 정말 축하드립니다, 선생님. 저 선생님이 될 줄 알았어요.
와, 네, 믿고 있었어요.
아니, 어떻게 모여있어?
엄마, 드얌티비 이천팔로 찍었어.
나, 내가, <laughs> 아니, 언제였지? 오늘 내가 일어나니까 편집자님이 캔디코로, 어, 이천팔 기념 방송인데 축하는 좀 받으셨냐고 물어봤단 말이야. 아니요, 못 받았는데요. <laughs> 했거든.